뮤지컬 스타 차지연 씨와 인기 배우 신성록, 김재욱 씨가 한 작품으로 뭉쳤습니다. 그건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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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창작 뮤지컬 파과. 청부살인을 업으로 삼아온 킬러 '조각.
지금이야말로 주어진 모든 성실을 살아야 할 때.
육십 대에도 까다로운 의뢰를 수행하며 후배들에게 대모님으로 통하지만 조금씩 허물어지는 자신의 삶 속에서 잊고 살던 감정들과 마주하게 되고,
다녀온다. 숨이 붙어있는 한은 다녀올 것이다.
그러던 어느 날 '조각'은 자신의 손에 아버지를 잃고 복수를 꿈꿔온 남자 '투우'를 만나게 되는데,
당신을 만나길 기다려왔소. 이십 년간.
과연 서로에게 칼을 겨눈 조각과 투우의 만남은 어떤 결과를 맞게 될까요? 육십 대 여성 킬러의 짙은 서사로만 흥미를 끄는 게 아닙니다. 믿보배들의 앙상블 역시 파과에 빼놓을 수 없는 볼거리인데요. 차지연 씨가 주인공 조각 역에 캐스팅됐고요. 신성록, 김재욱 씨가 조각에게 복수를 꿈꾸는 남자 투우로 변신했는데요. 삼 층 높이의 철제 계단, 회전 무대 등 화려하면서도 정교하게 설계된 구조물 속에서 리얼한 액션 연기를 펼친다고 합니다. 하지만 액션이 또 전부는 아니라는 거. 삶에 대한 후회, 그리움 등 인간의 보편적인 감정까지 자극하면서 다양한 느낄거리를 제공한다고 하니까요. 색다른 무언가를 원하는 분들에게, 지금 이 순간 인생을 되돌아보고 싶은 분들에게 뮤지컬 파과 추천합니다.